헤드로 겨냥해. 이 높이로 겨냥을 해. 이 높이. 그렇지. 더 뒤로 팔을 들어서, 어, 더 뒤로 가. 그럼 지금 팔을 들고 있어, 내리고 있어?
들고 있어.
들고 있지. 그럼 백스윙 가봐. 거기서 천천히 여기까지 들어와 봐. 자, 계속 들고 있지.
네.
왼팔을 들고 있잖아.
네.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치는 거야. 근데 공이 밑에 있잖아. 내려봐. 어드레스 거기다 해봐. 거기서 시작해서 일로 들어와 봐. 이런 느낌으로 들어와야 된다는 거지.
네.
근데 공이 밑에 있단 말이야.
네.
공이 밑에 있어.
네.
공 높이에서 치라는 거야.
공 높이에서.
어, 공의 높이. 공의 높이가 낮잖아. 공의 높이가 낮아.
네.
되게 낮아. 최대한 이렇게 친다는 거지. 나, 내가 낮아지면서 이런 느낌으로 친다는 거지.
이게 자신이 이게 좀 낮, 낮아지면서
음, 그렇지. 그래서 선수들 보면 머리가 낮아지는 거야. 만약에 이, 이 팔을 내린단 말이야. 여기서 클럽을 내리려고 공이 밑에 있으니까 보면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얘를 내릴 수 없어. 최대한 이 높이에서 때리는 거야. 공 높이에서 친다. 아, 좋아, 좋아. 그럼 더 강해질 거야, 아마. 보자.
오.
어, 좋아, 좋아. 너무 센데? Good. 이렇게 해야 아크가 커지는 거야. 이렇게 해야.
더 이렇게 벌레
예. 어, 벌려야. 이 상태에서 내가 클럽을 어쨌든 어깨 높이로 들었지? 빵! 이런 느낌이라는 거지. 한정된 공간에서 더 만들어내면 돼. 그것의 반대는 준서야? 이렇게 치는 거지. 어, 그런 느낌이지. Good shot. 무거운 물건 들 때 준서 어떻게 해? 허리로 들어?
다리로 들지 않을까요?
다리로 어떻게 들어? 그렇지, 그런 식으로 들지.
네.
그러면 얘를 너가 우측으로 얘를 끌고 나가봐.
왼다리를 펴서, 왼다리를 펴서. 그렇지. 그러면 자, 이 다리 쓸 준비 됐지?
네.
그 다리로 헤드를 올려. 클럽을 올려. 그렇지, 그거야. 알겠지?
네.
다시, 다시. 팔로 얘를 들지 말고 오른 다리로 가서 지금 구부러졌으니까 필 수 있잖아.
네.
그 느낌이야. 뻥 들어. 그렇지, 그 느낌이야. 다시. 그래서 요렇게 가서 이렇게 올리는 느낌이야. 이렇게 하면 얘가 이쪽으로 오잖아.
네.
그러면 얘를 이 다리로 들으라고. 그렇지, 그렇지. 끌고 나와서. 너무 급해. 급해. 좀 더 헤드가 나오고 나서 그걸 들어 올려야 되는데, 준서는 지금 이렇게 해놓고 그냥 이렇게 들려고 한단 말이야.
네.
그러지 말고 이렇게 끌고 나와. 오른 다리로 클럽을 들어 올려. 아, 지금도 충분히 힘을 잘 쓰고는 있는데,
잘못 맞았죠?
음,
볼스피드가
옆으로 가고 위로 올라가고 들어간다, 던진다. Good. 좋아. 야, 너 구십구 마일이면은 이백오십 쳐야 돼, 준서야. 이게 좋아할 일은 아니야. 아직 모자라. 어, 구십구 마일이면 최대치를 치면 이백오십이 충분히 갈 수 있는 스피드야.
잘못.
음. 하체가 너무 얌전해. 하체를 좀 더 끌고 나와야 돼. 봐봐, 봐봐. 얘가 매달려 있어. 매달려 있는 상태에서 하체로 올리는 거야, 클럽을. 무거운 물건을 딱 들고 하체로 들잖아. 이렇게 드는 게 아니라 하체로 드는 거야. 그러면 클럽이 지금 엄청 무거워. 쇠파이, 쇠파이프야. 우이! 이렇게 들으라고. 알겠지? 클럽이 되게 무겁다고 생각해봐. 그래서 오른 다리로 들어 올려. 쭉 나와서 들어 올려. 음, 그렇게 준비하고 때리는 거야. 하체를 초반에 안 쓰면 쓸 기회가 없어. 이렇게 되는 거야. 봐봐. 이 상태에서 만약에 이렇게 갔어. 쓸 수 없어. 잡혀 있으니까. 근데 얘를 나는 들지 않아. 내가 이 다리로 올리면 하체를 쓸 수가 있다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보여줄게. 이렇게 돼야 돼. 다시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클럽이 정지돼 있잖아. 근데 얘가 어쨌든 일로 가야 되잖아. 일로 가야 되니까 내가 약간 운동량을 이렇게 부여하는 거야. 그러니까 약간 방향을 설정을 이렇게 해주지만 결과적으로는 수직 또 수직 이런 느낌이야.
클럽은 옆으로 다닐 거지만 그걸 개의치 말고 수직으로 쓰고 또 수직 빵. 좋아. 올라가고 내려가고지. 그러니까 지금 보면 뭐가 좋았냐면 지금은 이제 얘를 팔로 번쩍 드는 느낌이 없네. 지금 건. 여기서 이러, 이러고 있다가 확 열어 제끼는 게 아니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나와야 된다고. 이건 뭐야? 이게 뭐야? 이 포즈가 뭐야? 줄다리기야. 지금 이렇게 줄다리기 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나가잖아. 엉덩이를, 엉덩이가 그쪽 보고 나가잖아. 이렇게 도는 건 안 돼. 자, 처음에는 이렇게 있다가 다리 구부려. 양다리 구부려. 뒤로 나가. 그렇지. 그렇게 나가야 되는 거야. 여기서 바로 열리는 게 아니라 더 닫혀 있다가 나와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삼각형의 이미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었어. 그럼 동시에 여기가 이렇게 대각선 만들어졌다? 빵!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